자, 고양시에 있는 농지가 감정가 오억 육천에 최저가 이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유찰되었습니다. 두 번의 유찰과 두 번의 변경 이렇게 됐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배운 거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반값이 됐네요. 두 번도 많은 거예요. 그럼 유찰이 많이 된다는 건 물건이 별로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변경이 있다는 얘기는 이 누군가가 이 물건을 엄청나게 빼앗기고 싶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변경이 있거나 잦은 물건은 물건의 가치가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좋지도 않은, 두 번이나 유찰된 좋지도 않은 물건을 빼앗기고 싶지 않다? 이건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쓰레기 물건은 두 개로 나눠져요. 하나는 물건 가치의 쓰레기입니다. 물건 자체가 천만 원밖에 안 가는 걸 일억씩 감정한 겁니다. 그런 것들이 대부분 물건을 살릴 수 없는 물건 가치가 쓰레기인 겁니다. 또 하나의 쓰레기는 뭐가 있느냐? 물건은 멀쩡한데 권리가 쓰레기인 겁니다. 부동산 가격이 십억인데 아 이거 십억 괜찮아. 오억으로 두 번이 유찰돼갖고 오억이 됐대요. 아 오억이면 반값이지. 유치권이 십억이에요. 그러면 유치권 십억 플러스 물건값 오억이면 얼마입니까? 십오억입니다. 그 오억 더 줘야 되죠. 권리관계가 쓰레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덤벼들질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 권리관계의 쓰레기는 누군가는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어려운 건 대한민국 일 퍼센트만 풀 수 있고, 조금 어려운 건 대한민국 십 퍼센트가 풀 수 있으며, 많이 쉬운 건 대한민국 오십 퍼센트도 풀 수 있죠. 하지만 쉬우면 쉬울수록 점점 부동산의 가격은 올라가겠죠. 여러분들이 일 퍼센트는 안 될지언정 제가 십 퍼센트까지는 만들어 드립니다. 자, 그럼 이건 뭐냐? 물건이 쓰레기인데 뺏기려고 그러질 않아? 그럼 이거는 물건 자체가 쓰레기인지 아니면 권리가 쓰레기인지 우리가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뭐다? 건물은 매각 제외. 특수물건이죠. 그러면 건물이 있다는 거고 그 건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또는 얼마의 가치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법적으로 법정지상권은 성립하는지 이런 것들을 조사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나름 그들만의 리그에 속하는 특수물건입니다. 그래서 물건 자체가 쓰레기인 건 아니고 권리가 쓰레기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일부만 입찰이 가능하고 일부만 도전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거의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약 삼백 평 땅에 주택 두 개가 올라가고 있다 이겁니다. 감정평가서를 보니까 한 건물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완성되어 있었고요. 이때 가보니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완성이 돼 있는, 그러니까 땅이 경매가 나왔는데 막 건물을 올리고 있는 중이라 이겁니다. 전 이런 물건을 자주 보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변경이나 취하를 시키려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예상을 합니다. 부동산의 가치는 제가 보기에는 한 육억 정도는 되어 보이는 시세입니다. 자, 그럼 특수물건 플러스 엔피엘이라 그랬으니까 등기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순위 근저당 채권 최고액은 삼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적어볼까요? 오늘 NPL 시간이니까 감정가 얼마예요? 오억 칠천. 최저가 이억 팔천. 채권 최고액 사억 칠천. 청구액 들어가야겠죠. 청구액. 청구액이 어디 나오냐면 경매를 넣은 여기에 청구액이 나옵니다. 어? 청구액 사억 팔천팔백. 동일하죠? 건물 등기부는 전산에 발급되지 않아 등기하지 못함 이렇게 나옵니다. 뭐예요? 건축 중이니까 당연히 등기하지 않았겠죠? 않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채권 최고액과 청구 금액이 같죠? 지금 원금과 이자가 다 꽉 찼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아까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원금과 이자를 다 받았죠, 저한테? 그럼 이거는 다 줘도, 다 주면 됩니까? 다 주면 우리가 엔피엘을 작업하는 아무 의미가 없죠. 이 갭이 있어야지. 아까 제가 시세는 육억 정도 된다 그랬으니까 그 시세는 건물이 없다는 가정합니다. 물론 건물이 있어 그걸 해결한다. 그럼 제가 반값에 사라 이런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입장이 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이거부터 할까요? 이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사람 사억 칠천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최저가가 이억 팔천입니다. 그리고 건물은 뚝딱뚝딱 올라가고 있고요. 보나마나 법정지상권 성립여지 불분명인 것 때문에 이 부동산은 계속 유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채권자는 물론 이 금액을 다 받으면 좋겠지만 못 받게 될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계속 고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한테 이걸 사겠습니다. 어, 사주세요. 아니, 지금 이억 팔천까지 떨어진 이 물건을 이렇게 사드릴 수는 없고요. 그냥 또 유찰될지 모르니까 이 가격에 사드릴게요. 이럽니다. 그 사람은 기분 좋게 팔까요? 두 가지 생각이 있겠죠. 이번에 낙찰이 되면 난 더 받는데, 아니야, 이번에도 낙찰이 안 되고 유찰되면 나는 또 한 구천만 원 가까이를 손해본다. 한번 유찰되면 삼십 퍼센트니까 최대 구천만 원까지 손해볼 수 있다. 은행은 법정지상권이나 부동산의 전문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많은 고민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최저가에 됐으니 이억 팔천에 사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거 무조건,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흥정은 흥정이니까 이거 무조건 한 번 더 됩니다. 이거 두 동 지금 짓고 있는 거 누가 입찰합니까? 저가 골치 아파 죽겠는데. 무조건 유찰되니까 한 번 유찰되면 한 일억 구천 정도 되니까 일억 구천과 이억, 이억 팔천 그 사이에서 제가 사겠습니다. 이렇게 전 제안을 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까지 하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먼저 그걸 만들어 놓고 반값에 사라 그랬으니까 이거 반값 아닙니까? 육억 간다 그랬잖아 내가. 그러니까 이억 팔천에 그냥 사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은행은 이치에 맞는 매수니까 은행은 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뒤탈이 있으면 안 되니까 상대가 전문가인가를 또 확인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바로 매수 매각이 작업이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만남을 한번 갔습니다. 제가 여기 담당자예요. 담당자가 가서 여러분 얼굴을 이렇게 봐요. 보고 이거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최초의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는 같으나 금융회사가 근저당을 잡을 당시에 건물을 짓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지료청구 소송과 법정지상권에 따른 철거 소송을 통하여 철거를 한 후에 시세가 육억인 만큼 철거 비용을 얼마 얼마 치고 소송 비용을 얼마 얼마 쳐서 한 수익률을 한 삼십 퍼센트 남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미 변호인단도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시작을 해. 그러면 여기서 이 회사가 또는 제 담당자가 아, 이 사람 전문가네. 이 사람한테 엔피엘을 팔아도 어떠한 문제가 되지 않겠네. 이런 이미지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찾아왔더니만 어, 부원장이 하라 그랬는데. 그러면 더 준다 그래도 안 팝니다. 실제로 이런 회사의 직원, 직원도 아니고 조금 높은 사람이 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하고 있어요? 저는 경매학원이라는 데서 강의하고 있고 경매대마왕이라는 십만 유튜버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걸 묻지도 않아요. 왜냐면 물어봐갖고 자기가 들을 만한 수준이 아니거든. 자기는 그것도 모르니까. 아, 이 사람이 사면 안전하다. 그러한 네임 밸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오면 팝니다. 실제로 이 산다는 매입 제안서를 쭉 받아본 후에 한 명 한 명 만납니다. 근데 그냥요, 좋아서요, 누가 사랬어요, 이런 거는 다 패스하고 저를 만나면 가격이 차이가 나도 저한테 팝니다. 그래서 지금 채권 최고액이든 청구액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특수물건에 따른 최저가에 매입을 하시면 된다.
그런 부동산 가치가 육억이나 되잖아. 그런데 우리가 그건 멀쩡한 부동산에 한해서지 법정지상권을 해결할 문제가 남았다는 거에 대해서는 가치를 모르는 상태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그냥 가치만큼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 입찰을 하시면 돼요.